자기가 따로 갖고 있는 명단. 예.
그 김땡땡과 정땡땡이 가지고 있는 명단을 본인이 사진 찍어가지고 뭐 이렇게 보냈다고 해버리니까 제가 그 허위 마치 한 사람처럼 돼버리는데 그 어쨌든 제 기억에는 그 밤에 제가 그 명단을 왜 불러줬느냐, 그 서버실 가면 이제 방첩사가 올 건데 서버의 비번이 뭔지, 서버는 어디 있는지, 서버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뭐 이런 것들 알려면 그 직원들 협조를 받아야 되잖아요. 덜렁 가서 어떻게 뭐 드라이브로 뜯습니까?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? 그래서 가장 정확한 그래도 비슷한 명단이 뭐냐 해서 그때 장 박사 그 강의할 때 PPT로 강의를 하셨는데 강의 내용을 쭉 다 이렇게 제가 이렇게 뭐 참고될 만한 걸 쭉 적는 중에 그 본인 장 박사께서 그해 뭐 7월인가 뭐 6월인가 과천경찰서에 선관위 직원 5명을 고발했다. 그래서 누구누구누구다 이렇게 ABCD 말씀하시길래 그 노트를 보니까 그 명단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이제 장관님이 뭐 말씀하신 사항이 있어서 그 비상계엄이 걸렸으니까 선관위가 제일 선관위의 그 서버실이 가장 중요한데 그 부분이 피탈이 되거나 또는 뭐 어떤 오염이 되거나 증거가 인멸되거나 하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거기 먼저 가서 방첩사 올 때까지 지키고 있으라고 말씀을 하셨던 거고, 지키고 있는데 그 직원들이 들어오면 그 사람들은 들여보내서 서버가 어디예요? 비번은 어떻게 되나요? 열쇠는 어디 있나요? 뭐 이렇게 물어봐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래서 그 명단을 제가 이렇게 장관님께서 불러주라고 하셔서 그 불러줬는데 사령관은 본인이 적어서 사진 찍어서 보냈다고까지 그때 진술에 쭉 일관되게 했는데 법정 증언에서는 제가 보내준 것이 아니고 본인이 두 대령 중에 한 명 걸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했다고 얘기를 해버리니까 제가 좀 황당한데, 그렇게 그쪽에서 사령관이 그렇게까지 증언을 한 데는 그 나름대로 이유가 있다고 봅니다. 그래서 어쨌든 저는 제 기억에는 제가 그 장 박사 강의록을 쭉 작성했던 들었던 내용들 거기서 그 명단을 찾아서 그 불러준 것으로 저는 기억이 됩니다.
이건 생략하고요. 고모 대령 증언 내용 제시하고요. 이 사건 비상계엄 당시 선관위에 투입된 정보사 고모 대령은 이 사건 법정에서 본인이 받은 구체적인 임무가 출입 통제하고 서버실 위치 확인하고 거기를 지키고 있으면 된다 였다고 증언했고, 문상호 역시 이 법정에서 전산실 또는 서버실에서 실질적으로 무엇을 하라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위치를 확인하고 현장을 지키고 있으라는 정도의 취지였다라는 취지로 증언했는데, 증인이 문상호에게 이야기한 취지와 동일하죠.
제가 뭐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증언을 거부하겠습니다.